문제를 듣고 답을 소리내서 두 번씩 따라 말해보세요. 대법원을 제외한 각급 법원의 법관을 말하며 재판을 진행하는 법정 내에서 가장 권위가 높은 사람은 누구인가요? 판사입니다. 판사입니다. 월급과 같이 개인에게 소득이 생기면 국가에 내는 세금은 무엇입니까? 소득세입니다. 소득세입니다. 국방 및 안보 등과 관련된 업무를 담당하는 정부 부처의 명칭은 무엇입니까? 국방부입니다. 국방부입니다. 법무부 소속으로 검사의 직무인 범죄의 수사 및 공소권의 행사에 관한 일을 맡아보는 중앙행정기관은 무엇인가요? 검찰청입니다. 검찰청입니다. 시도청의 행정이 계획대로 추진되고 있는지 감독하는 일을 하는 곳은 무엇입니까? 지방의회입니다. 지방의회입니다. 모든 국민이 능동적으로 정치에 참여할 권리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참정권입니다. 참정권입니다. 혼인, 이혼, 양자 등의 친족법 및 상속, 유언 등 상속법에 관한 분쟁을 다루는 재판은 어떤 재판입니까? 가사재판입니다. 가사재판입니다. 자신의 재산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권리도 있지만 재산에 대한 권리를 행사할 때 공공복리에 적합하도록 해야 하는 의무는 어떤 의무입니까?
공공복리 의무입니다. 공공복리 의무입니다. 교육, 사회, 문화정책, 초중등교육, 고등교육 등에 관한 사무를 주로 하는 정부기관은 무엇인가요? 교육부입니다. 교육부입니다. 우리나라의 최초의 철도는 무엇인가요? 경인선입니다. 경인선입니다. 다시 한번 문제를 들어보시고 정답을 맞춰보세요. 대법원을 제외한 각급 법원의 법관을 말하며 재판을 진행하는 법정 내에서 가장 권위가 높은 사람은 누구인가요? 정답은 판사입니다. 월급과 같이 개인에게 소득이 생기면 국가에 내는 세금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소득세입니다. 국방 및 안보 등과 관련된 업무를 담당하는 정부 부처의 명칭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국방부입니다. 법무부 소속으로 검사의 직무인 범죄의 수사 및 공소권의 행사에 관한 일을 맡아보는 중앙행정기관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경찰청입니다. 시도청의 행정이 계획대로 추진되고 있는지 감독하는 일을 하는 곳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지방의회입니다. 모든 국민이 능동적으로 정치에 참여할 권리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참정권입니다. 혼인, 이혼, 양자 등의 친족법 및 상속, 유언 등 상속법에 관한 분쟁을 다루는 재판은 어떤 재판입니까? 정답은 가사재판입니다. 자신의 재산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권리도 있지만 재산에 대한 권리를 행사할 때 공공복리에 적합하도록 해야 하는 의무는 어떤 의무입니까? 정답은 공공복리 의무입니다. 교육, 사회, 문화정책, 초중등교육, 고등교육 등에 관한 사무를 주로 하는 정부기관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교육부입니다. 우리나라의 최초의 철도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경인선입니다. 문제를 듣고 답을 소리내서 두 번씩 따라 말해보세요. 정치적 의견이나 주장이 같은 사람들이 모여 만든 단체로 자신들의 의견을 실현하고자 하는 단체는 무엇입니까? 정당입니다. 정당입니다. 재판에서 형량을 정하여 구형하는 사람은 누구인가요? 검사입니다. 검사입니다. 국민의 권리를 침해당했을 때 국가의 그 구제를 요구할 수 있는 헌법상 권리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청구권입니다. 청구권입니다. 국민 보건 및 사회복지와 관련된 일을 담당하는 정부 부처의 명칭은 무엇입니까?
보건복지부입니다. 보건복지부입니다. 정부나 기업 등이 돈이 필요할 때 다수의 사람들을 대상으로 발행하는 증서를 무엇이라고 하나요? 채권입니다. 채권입니다. 최근에 아파트 등 공공주택 층간소음으로 인한 이웃 간 갈등이 나날이 심각해지고 있는데 층간소음 문제를 예방하고 분쟁을 해결하기 위해 정부가 운영하는 전문기관은 어디입니까? 층간소음 이웃 사이센터입니다. 층간소음 이웃사이센터입니다. 대한민국 공중파 방송 중에 시청자가 내는 수신료로 운용되는 공영방송 이름은 무엇인가요? KBS입니다. KBS입니다. 우리나라 제2의 도시이며 해운대와 태종대가 있는 가장 큰 항구 도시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부산입니다. 부산입니다. 환경보전의 의무란 무엇인가요? 국민 개개인은 국토 환경을 깨끗하게 보존할 의무가 있습니다. 국민 개개인은 국토 환경을 깨끗하게 보존할 의무가 있습니다. 타인에게 물건이나 집, 땅을 빌려주는 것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임대입니다. 임대입니다. 다시 한번 문제를 들어보시고 정답을 맞춰보세요. 정치적 의견이나 주장이 같은 사람들이 모여 만든 단체로 자신들의 의견을 실현하고자 하는 단체는 무엇입니까? 정답은 정당입니다. 재판에서 형량을 정하여 구형하는 사람은 누구인가요?
정답은 검사입니다. 국민의 권리를 침해당했을 때 국가의 그 구제를 요구할 수 있는 헌법상 권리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청구권입니다. 국민 보건 및 사회복지와 관련된 일을 담당하는 정부 부처의 명칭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보건복지부입니다. 정부나 기업 등이 돈이 필요할 때 다수의 사람들을 대상으로 발행하는 증서를 무엇이라고 하나요? 정답은 채권입니다. 최근에 아파트 등 공공주택 층간소음으로 인한 이웃 간 갈등이 나날이 심각해지고 있는데 층간소음 문제를 예방하고 분쟁을 해결하기 위해 정부가 운영하는 전문기관은 어디입니까? 정답은 층간소음 이웃 사이센터입니다. 대한민국 공중파 방송 중에 시청자가 내는 수신료로 운용되는 공영방송 이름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KBS입니다. 우리나라 제2의 도시이며 해운대와 태종대가 있는 가장 큰 항구 도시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부산입니다. 환경보전의 의무란 무엇인가요?
정답은 국민 개개인은 국토 환경을 깨끗하게 보전할 의무가 있습니다. 타인에게 물건이나 집, 땅을 빌려주는 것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정답은 임대입니다.